진짜로 뒤에서 어그로 끌어주고 이런 게 진짜 좋아요. 어그로 끌어주고 이런 게 정말 좋은데 그게 적당선이란 게 있어요, 여러분들. 적당선이란 게 있고, 그 다음에 딜 만약 뒤로 돌아서 잘라주면 좋은데 잘리면 그 순간에 게임은 망해요. 예, 한타는 망해버립니다, 그 순간에는. 예, 그런 점이 그런 점이 있다는 걸 알아주시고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시작했고 이제 게임 한번 보겠습니다.
좀 해줘요.
제가 확인했어요.
너 초반에 나와 있어.
가동.
상당히 고감도신 것 같아요. 약간 나랑 감도가 비슷한 건가? 나보다 느린 것 같긴 한데 약간 rapid twitch shot aim 진짜로 여러분들 적당선이란 게 있고, 그 다음에 딜 뭐 초반에 나와 있어. 상당히 고감도신 것 같은데 약간 나랑 감도가 비슷한 건가? 나보다 느린 것 같긴 한데 약간 rapid twitch shot aim처럼 약간 흔들리네요. 네, 신기하네 엄청. 일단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서 돌아주는 것 같은데
와, 아프네.
일단 동고까지는 좋아요. 일단 여기서 동고는 좋고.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로드호그를 어그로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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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Let's go let's go let's go let's go.
치료해드리겠습니다.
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.
뭐 한 것도 주는데 냐.
의사가 필요한가요? 지원이 필요해요. 공격력 증폭.
야, 안 보여 안 보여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야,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 어, 그렇지. 좋아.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.
강화 중.
잘하고 있어.
어디가
우리 팀 잘하고 있어 우리 팀 잘하고 있어.
아, 뭐야.
오, 나이스. 야, 메르시 가만히 있어봐.
메르시 반했나?
의사가 필요한가요?
아, 좋아 좋아. 잘하고 있어. 우리 다 잘하고 있어.
치료를 시작할게요. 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오, 나이스. 우리 우리 다 나이스.
도와주세요. 제가 보살펴드리죠.
우리 딸 궁 몇이야?
제가 왔어요.
오케이, 알았어.
건다, 건다, 건다.
아직, 아직, 아직.
지원이 필요합니다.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뭐야?
가세요.
어, 뭐야? 어,
제가 지원해드리죠. 의사가 필요한가요?
어 카르보 준비가 됐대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뽑았어요, 잘하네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실화 됐을까?
엄마 힐.
어, 그래. 어, 우리 딸. 어, 우리 딸 가만히 있어. 오케이.
한 방 더. 한 방 더.
아, 저기 불편충이네, 우리 딸.
어, 씨발, 좋겠다.
건다, 건다, 건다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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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나이스, 나이스.
아, 아, 안, 안 걸어도 되겠다.
제가 여기 있어요.
어여여여, 너 힐 밴이야. 우리 딸. 아이고.
적이 절 공격해요.
어, 우리 딸 살렸다.
발할라를 향하여.
안 기모띠?
끝나지 않아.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아, 힐 밴 아니었으면 다 잡았는데.
우리 의사 양반, 의, 의사 양반이 다, 다, 다 살렸구만. 딸.
다음 건 자려공으로 막을게요.
어, 야, 야, 바스티온, 바스티온, 바스티온.
어?
아, 저기 보스티온에서 보스티온.
한테 던지는데?
던지, 던지, 던지고 있어? 개꿀?
의사가 필요한가요?
건다, 건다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 적을 쫓아주세요.
봐봐, 봐봐, 다 따잖아.
공격력 증폭.
이거거든.
우리 딸 삼십 초, 삼십 초 남았을 때 공 줄게, 우리 딸. 오케이. 썼어, 썼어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 치유의 물결 가동. 공격받고 있어요.
어. 아, 재웠는데, 까비. 어디, 어디?
나이스.
아, 개꿀? 아, 쉽네, 게임 쉽네.
아, <clears throat> 세 번 썼다.
게임 쉽네.
세 번 썼어.
오케이. 상금이야?
모르겠어.
봐봐. 아.
안 기모띠, 안 기모, 안,
아, 아, 틀을 뺏겼어? 아, 아, 틀을 뺏겼어. 아,
안 기모.
아, 아.
갑자기 다 던지는데 이거 뭐야? 뭐지? 나, 나 이거 해야 되는 각이야?
아, 김오띠.
끌어주는데 여러분 이런 플레이가
뭐지? 갑자기.
겐 위 한, 한조 이 새끼야, 한조.
자체가 여러분들 지금 로드호그를 어그로 끌어서 이득 보일 수 있는 게 없어요.
아, 한, 아, 오케이.
지금 로드호그를 끌고 있다고 해서 지금
아,
아, 아,
팀에게 이득이 되는 게
아, 아,
아, 아.
없죠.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자리아랑 호그까지 어그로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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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뺏겼어. 아, 오케이. 나이스.
솜,
끌렸지만 지금
아. <laughs>
오케이.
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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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.
Nice.
상태로는 이득 되는 게 없습니다.
Nice, nice.
야, 솜브라까지 가야지.
왜냐면 지금 팀원들 다 잘린 상태고 지금 여기서 혼자서 어그로 끈다 해서 거점을 들어와준 사람이 없고, 일단은
겐, 겐트 위한 솜. 겐트 위한 솜.
이금이다, 이금.
문까지는 잘 붙였는데 오,
그냐?
아, 내가 왜, 이금이 왜 이금, 아, 못 비벼가지고.
좋아 보니까 나가라고 하는 거 봐. <laughs> 시간 남. <laughs> 어, 나 겐지도 황금무기야?
야, 근데, 야, 그냥 우리 쟤 한 대도 안 때리고 그냥 들어가기만 해도 딸 것 같은데.
당연하지.
오 에임은 좋은데 이거?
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.